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원FC한테 당해서 다시 하는 거니까 수원FC한테 당한 거지. 형캐 같은 건 안 가잖아. 형캐도 올킬이잖아. 형캐도 올킬이야. 그렇습니다. 일단 예, 그래서 일단 첼시, 레스터 첼시. 레스터가 지금 오늘 너무 많이 빠져요. 다 아시다시피 레스터, 어? 가리고 해도 좋네요. 가리고 해도 좋아. 가리고 해. 그럼 가리고 해. 가려. 씨, 가리고 가리고 해. 자, 그래서 뭐 맞은 거 하나 올릴까? 뭐 맞은 거 뭐 있지? 저번에 99.900어 틀린 거 하나 올릴까? 뭐 올리지? 아이씨, 내가 안 옮겨놨어. 저로 옮겨놔야 되는데. 잠깐 뭐, 아이, 됐어. 그냥 맞은 거 안 됐어. 얼굴 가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얼굴 가리고 하고, 예, 레스터 대 첼시. 면도를 안 했잖아. 면도를 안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레스터, 일단 결장자 너무 많아요. 일단 첼시가 맞습니다. 첼시 승. 이거 첼시 승이고, 예, 첼시 첼시 승. 이건 할 얘기 별로 없어. 진짜로 할 얘기 없어. 그래서 첼시도 뭐 이제 문제가 있어. 하던 대로. 하던 대로. <laughs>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왜냐면은, 얼굴 면도를 안 해가지고, 면도를 안 해서. <laughs> 면도를 안 해서 그래. 그래서 이제 다시금 이제 얼굴을 보여주고, 예. 얼굴을 면도를 안 해서 그래. 표정을 본다고 그랬습니다. 메뉴, 예, 메뉴한테 3대0, 입스위치한테 1대0 무승부, 메뉴의 컵에서 수비의 문제는 있어. 아시다시피, 예, 홈에서 모든 경기 골을 넣고 있는데, 퀵비 문제죠? 퀵비 문제야. 홈에서 모든 경기 골을 넣고 있어. 하지만은, 멀티골은 몇 번이야? 멀티골. 어? 멀티골은 몇 골이야? 멀티골. 멀티골은 몇 골이야? 응? 홈 5경기에서 모두 골 넣고 있는데, 좋아. 멀티골. 빵골! 냉장고맛 우유. 냉장고맛 우유님은 저기 퀵비 대상자가 아니지. 빵골입니다. 예, 0, 0이야. 5경기에서 모두 골을 넣고 있지만은, 정확히 한 골입니다. 한 골. 한 골이기 때문에 첼시가 두 골 맞으면 이겨. 그럼 첼시는 반대로 지금, 예, 원정에서 지금 몇 경기야? 기본적으로 골이 몇 골이야? 됐어. 뭐 알 필요 없어. 여러분 알 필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첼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기 뭐지? 저기 뭐야, 첼시, 그러니까 이제 저기 뭐야, 레스터가 홈에서, 예, 홈에서 6경기 모두 골을 넣었는데, 6경기. 근데 컵에서는, 저기 로버스한테 4대0으로 이긴 게, 이것뿐이다. 반대로 얘네들은, 그렇다, 얘네들은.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결장자가 너무 많아요. 첼시도 결장자가 많지만은 이쪽이, 예, 굉장히 많지. 여러분이 아시는, 여기는 지금 뭐, 로메오 라비아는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지만은, 예, 그리고 저기 또 뭐 있어? 포파나, 웨슬리 포파나, 웨슬리, 이쪽 이제 첼시, 웨슬리 포파나, 산초 이런 애들이 안 좋습니다. 하지만 레스터는 지금 굉장히 심각해. 압둘 타우타, 뭐, 지난 경기에서 뭐, 가나와의 경기에서 다고, 뭐, 지금 뭐, 또 하나 바디, 응? 그리고 레이드, 조던 아예우, 예, 그리고 다카, 아니, 뭐, 여러분 다 다카도 있고 얘네가 있잖아. 다 결장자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한 골밖에 안 들어가는데 결장자 많아. 그러면 어디 승이야?
첼시 승이야. 뭐 오버를 가. 첼시 승. 예, 첼시 승. 예, 그렇습니다. 레스터 경기 원정 실점이 있는 게 문제지만 그렇습니다. 첼시 승. 예, 예상 점수는 0대3. 0대3. 뭐 0대3? 0대3? 아니야. 그냥 됐어. 그냥 첼시 승. 첼시 승으로 하고 첼시 승. 아, 첼시 승. 첼시 승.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넘어가서 그 다음 경기는 아스날 대 노팅엄. 예. 1.38 그거 뭐 알게 뭐야. 1.38 뭐 형캐 가서 깨진 사람도 있다며. 우리는 형캐 안 갔지. 예, 형캐 가서 깨진 사람도 있다는데 뭘. 형캐 뭐 1.1인가 가가지고 깨진 사람은 뭐 어쩌라고. 그러면 아스날 대 노팅엄 1.38이면 감사하다고 가야지. 예, 아스날 대 노팅엄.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 아스널 애들이 다 돌아왔다 그러는데 다 돌아오진 않았지. 누구지? 이름이 뭐야? 예, 진젠코. 외데고르가 이제 왔고, 예, 왔어요. 근데 이제 지금 진젠코가 정상이 아니란 얘기도 있고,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알겠지만, 이거는 이제 정답은 이제 다, 이게 이제 갈 경기는, 갈 거는 이프렌이야. 노팅엄 이프렌. 예, 노팅엄이 아시다시피 원정, 예, 원정에 첼시하고 무승부, 브라이턴, 지금 상위권 팀 애들, 브라이턴하고 2대2 무승부, 그리고 리버한테 0대1승. 아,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아스날이 얘한테 강해요. 아스날이 얘한테 강한데, 지난 시즌 더블했어요. 노팅엄은 올 시즌에 아시다시피 지난 경기 뉴캐슬한테는 상성에서 굉장히 걸리고 이제 그렇게 깨졌지만은, 예, 뉴캐슬이가 지금 노팅엄 감독이 울버햄튼 감독이 왔잖아. 와가지고 수비가 굉장히 좋아졌는데 지난 시즌 더블을 당했지만 모두 1대2입니다. 1대2로 깨졌기 때문에 올 시즌 수비가 더 좋아졌어. 원정도 더 좋아졌고 지난 시즌 원정 바보였잖아. 가장 좋은 거는 이프렌이야, 솔직히. 이프렌. 예, 아스날이 이겨도 한 골차, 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아스날이야 지금 뭐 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스날이 굉장히 좋아. 홈 깡패라 그러고, 인터밀란한테 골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예, 안 들어가고 있는데, 골이 안 들어가는데 지금 홈 경기만 보면, 예, 홈 경기만 보면은 홈에서, 예, 이긴 지금 홈 깡패라 그러고 있어. 홈 깡패지만은 홈에서 이제 홈 보면 리밥한테 2대2 무승부, 소튼한테 3대1 승. 예, 소튼은 뭐 아시다시피 그런 애들이고, 아, 레스터한테도 이제 두 골을 먹힌 게 있어요. 레스터한테 4대2, 그리고 브라이튼한테 1대1, 그리고 원정 뭐 멀티 실점이 기본인 얘네한테 울브한테 2대0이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풀 라인업이었을 때도 그렇게 좋지가 않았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러고, 11경기, 11번, 7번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예, 7번에 프리미어 6번 이겼다, 노팅엄. 예, 그래서 뭐, 이제 또 하는 거, 그렇습니다. 아스날을 갖다가 이제 노팅엄 역배를 가거나 무승부를 가기는 어려운 이유는, 예, 토요일 경기.
오늘 이제 토요일 경기가 이제 중요한 경기에서 토요일이 누가 있지? 프랑크푸르트하고 브레멘이 토요일 경기가 있는데, 토요일 날 이제 못하는 애들. 근데 이제 아스날은 반대로 토요일 날은 굉장히 잘합니다. 17승 3무로 안 깨져. 토요일 날은 안 깨진 팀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시즌 뭐 어쩌고저쩌고 넘어가고, 넘어가서 뭐 지금 여태까지 뭐 상대전 그렇고, 얘네는 지금 원정 7경기에서 무패야. 원정 무패입니다. 거기서 이제 강팀이라고 불리는 누구야? 아까도 말했잖아. 처음에 말했죠. 걔네들 상대로 안 깨졌어. 안 깨진 게 제일 중요해. 안 깨졌습니다. 그래서 뭐 이름값은 지금 아스날이지만 아스날의 이 정도 배당을 갖고 지금 가려면 핸디 무냐 마인을 까야 되는데, 가장 좋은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프렌이다 이거. 이프렌. 예. 그래서 이제 결장자들이 뭐 외데가르가 뭐 왔기 때문에 좋다 좋다 그러지만은 뭐 어쩌고저쩌고 티어니 뭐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 예, 진첸코 그렇습니다. 진첸코가 지금 정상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아무도 모릅니다. 이건 현지에서 하는 얘기야. 아, 노팅엄은 뭐 지금 노팅엄은 뭐 풀 라인업이지. 예, 장기 부상자 빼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아스날은 아까도 말씀드린 홈 실점이 기본이라고 한 거는 내가 아까 그랬잖아. 홈 실점이 기본인 거는 울버햄튼한테 2대0으로 이긴 거 빼고는 모두가 지금 실점이 기본입니다. 노팅엄 지금 노팅엄 봐봐. 씨, 노팅엄 봐봐. 노팅엄 만만치 않아요. 어? 웨스트햄한테도 그렇고 지금 뭐 그렇지. 예, 이프렌승. 답은 이프렌승 같고요. 예. 고배당으로 간다면 무승부도 찍어볼만 한데, 예, 그러면 또 이제 욕하니까. 그 다음 이제 빌라 대, 예, 에스턴 빌라 대 크리스탈. 아, 이 경기를 갖다 제가 이제 어제 저녁부터 보면서 내가 어제부터 이제 본 게 EPL을 제일 오래 봤어. EPL 제일 오래 봤는데, 에스턴 빌라를, 여러분들 쪽지 보내기 전까지 계속 바꾼 게 에스턴 빌라입니다. 계속 바꿨어. 아, 계속 바꿨어. 처음에는 이제 빌라, 처음에는 이제, 무승부, 처음에 무승부를 봤다가, 빌라 승을 봤다가, 다시 무승부를 봤다가, 다시 프렌으로 봤다가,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린 거는 뭐야? 아, 그 처음 본 게 맞다 해서 이제 프렌으로 갔는데, 그렇습니다. 리바반테, 예, 그런 리바반테 어쩌고저쩌고, 뭐, 와킨스 어쩌고저쩌고, 와킨스도 있어요. 리바반테 2대0, 골이 안 터져. 일단 골이 안 터지고, 흐름은 하향세입니다. 예, 누가 보래도 하향세야. 예, 토트넘한테 4대1, 예, 토트넘 원정에서 그렇지만은 그 정도까지 깨지는 건 아니지. 크펠한테도 그렇고, 본머스한테도 그렇고, 클럽 브루헤도 마찬가지야. 클럽 브루헤하고도 이거 차가, 레벨 차이가 많이 나잖아. 레벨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무리 원정이지만은 그러면 안 됐어. 그러면 안 된다 해서 깨졌습니다. 예, 깨졌고요. 그래서 상성, 예, 이제 상성이 이제 중요한데, 그렇습니다. 상성이 중요해. 에스턴 빌라가, 예, 지금 뭐야, 그래서 지난 시즌에 이제 크펠이 이겼습니다. 지난 홈에서. 예, 크펠이 이겼는데, 상대전 연패 없어요. 누가? 빌라가 크펠한테 연패가 없어. 연패가 없는데 홈에서는 지금 2연승 중입니다. 근데 2연승이 또 맥시멈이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예, 원정 바보다 이거야. 원정 바보인데, 원정 바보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풀럼한테 0대2패, 뭐 울버한테 2대2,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원정 바보지만 뜬금, 예, 원정에서 첼시하고 무슨, 뭐 지금 첼시가 굉장히 잘하는 팀이야. 첼시는 거의 다 맞춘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첼시가 잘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얘네는 지금 지난 12번의 리그에서 단 한 번밖에 안 돼서 7승, 예, 저기 뭐야, 7승 4무 1패입니다. 근데 지금 다시 말해서 7승 4무 1패지만 2연승 무승부 2연승 깨지고 이런 거지. 예. 그래서 지금 감독 지금, 예, 지금 모두 지금 4연패입니다. 4연패. 크펠, 본머스, 클럽브레 리바. 그래서 이메리가 지금 4연패 때문에 이메리도 이제 거들라는 거 아니야? 라고 그러고 있어요. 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1승, 11번에서 1승 4무 6패를 굉장히 못하고, 예, 원정에서 지금 5경기에서 뭐 원정에서 뭐 지금 뭐 8골밖에 못 넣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지난 7번의 프리미어리그에서 달랑 2번의 골밖에 못 넣고 있기 때문에 크펠을 가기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 예, 크리스탈 팰리스는 뭐 저쪽으로 그래서 넘어가. 그래서 얘네가 지금 뭐 지난 이제 뭐 지금 유벤투스, 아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얘네들이 A리그 저기 A 매치를 뛰고 왔고요. 다음 경기 또 얘는 유벤투스 했고, 그러니까 모든 애들이 지금 챔스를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많이는 못 이긴다고 봐요. 예. 그래서 지난 경기 빌라 지난 시즌 마지막에 5대 0으로 이겼습니다. 5대 0으로 이겼어. 빌라를 얘네가 5대 0으로 이겼기 때문에 했어. 하지만 이제 뭐 상대전에서는 나빠요. 빌라는 예, 지난 경기 이제 지난 이제 저 A매치 전하고 비교해서 결장자가 더 늘어났어요. 더 늘어났기 때문에 골이 지금 문제가 있어 지금. 얘네 원정의 문제 때문에 지금 빌라를 보느냐 마느냐인데. 예. 그래서 이제 빌라가 4연패 뒤에 휴식이기 때문에 좋다고 보이지만 상대전, 그리고 이제 크펠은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원정에서 뜬금없이 얘네한테 이제 첼시한테 무승부가 있다 이거야 지금. 응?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애들 크펠도 원래 끈끈한 팀이잖아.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아까도 말했던 상대전, 예, 상대전 홈 원정, 예, 3연패는 없어. 프렌승으로 했어. 빌라랑 크펠이랑 굉장히 많이 바꿨었는데 어제 밤에 본 게 맞겠지 하고 다시 이제 또 바꾼 거야. 그렇습니다. 예, 그 빌라는 또 결장자 늘었고 골은 확실히 줄었어. 이제 이메리의 그 축구를 애들이 안다는 거지. 홈이니까 뭐 빌라를 갈만해.
예, 본머스 대 브라이턴. 아, 이 경기는 좀 이따 보내줄 때 바꿀 수도 있어요. 아, 씨. 브라이턴 역배를 보는데, 아시다시피 뻔한 공식 있잖아? 예, 뻔한 공식이 있습니다. 강팀을 잡으면 그 다음날, 그 다음 경기에서 깨진다는, 예, 뭐 뻔한, 뭐 웃긴 얘기죠. 예, 그래서 저기 뭐야, 본머스가 맨시티를 잡고, 예, 맨시티를 잡고 브렌트한테 깨지고, 예, 깨지고, 뭐야, 레스터한테 깨지고, 아스날을 잡고, 뭐 그렇다 이거야 지금. 그리고 얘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뭐야, 브라이턴 원정 바본데 뉴캐슬을 잡고 그 다음에 울버한테 2대2 못 뜨고, 리바한테 이제 커버를 양밖에 맨시티를 또 홈에 잡았어요. 이제, 예, 3승 2패, 예, 3승 2패로 브라이턴이 앞서고 홈에서도 3승 2패로 또 본머스가 앞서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얘네들은 지금, 예, 그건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일관성이 없다는 거야. 둘 다 일관성이 없어. 둘 다 보면 알다시피 일관성이 없잖아. 예. 그렇습니다. 2승 1무로 지금 잘하고 있지만은, 예, 원정에서 뭐 어떠나 그래도 뭐 어쩌죠 뭐. 예. 얘네가 지금 홈에서 지금 3연승 중이에요. 3연승 중. 여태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예, 4연승을 거둔 적이 없습니다. 예, 거둔 적이 없어. 예. 그렇지. 예, 그리고 얘는 이제 지난 경기 맨시티한테 역전승. 아, 이게 솔직히, 예, 그렇습니다. 브라이턴 원정만 보면은 뭐 깡패인데. 그렇습니다. 얘네가 이제 원정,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원정에 원정병이 있어. 원정병. 응? 아시죠? 예, 원정에서 이제 약하다가 원정에서 워낙 약한 건 다 알고 있어. 하지만 이 감독, 39살짜리 감독이 오면서, 저기 뭐야, 뭐, 지난 이 감독이, 뭐, 지난 11경기에서는 2승 4무 5패지만은, 최근에 이제 3경기는 모두 클린시트를 하면서 이기면서 지금 원정에서 굉장히 좋다 이거야, 지금. 응? 굉장히 좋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넘어가고, 그런데 여기 본머스, 예, 본머스는 뭐 결장자가 좀 있지만은, 예, 뭐 있지만, 브라이턴, 예, 브라이턴은 지금 결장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뭐 지금, 10명 정도 되지, 10명. 10명 정도 되고 있어요. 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얘네들은 지금, 둘 다 이제 골 능력은 좋지. 예, 골 능력은 좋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홈에서 3연승이 맥시멈이고요. 예, 3연승이 맥시멈이고, 그리고 이제 수비 쪽, 둘 다 골 능력은 있는데 수비에 문제는 있어, 둘 다. 아, 둘 다 이제 본머스도 수비 불안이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예, 그리고 이제 저기 뭐야, 상대전, 또 하나 이제 상대전 연승이 없잖아요. 본머스가 지난 경기 이겼어. 상대전 연승은 몇 년도야? 몇 년도? 몇 년도야? 어? 킥비 문제야. 아, 킥비 문제인데. 몇 년도냐니까? 몰라. 예, 모르면은, 예, 그렇습니다. 14년도, 예, 14년도에 2부 리그에 있을 때 연승이에요. 예, 풀연승. 예, 풀연승. 14년도, 14년도.
예, 14년도 1914년 다 틀렸으니까 넘어가나. 에버턴 대 브렌트퍼. 아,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수가 아니고 저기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단점과 약점이 있는 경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에버턴은 수비는 되는데 골이 안 되고, 브렌트퍼는 골은 넣는데 뭐야. 골은 넣는데 수비에 실점이 있습니다. 에버턴, 네, 지난 경기 웨햄, 하다 소튼한테도 깨졌고, 뭐 풀럼한테도 그래. 그래서 골이 문제고요. 예, 얘네는 이제 브렌트퍼 지난 경기 <clears throat> 골은 굉장히 좋아. 골은 좋은데 실점이 기본적으로 깔립니다. 본머스한테도 3대2승, 입스위치한테도 4대2승. 네, 근데 원정은 또 바보지. 예, 원정은 바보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원정에서 이제 문제는 이제 풀럼. 예, 최근에 이제 브라이턴이 런던 더비에서 원정에서 약하고 있어요. 풀럼한테 깨졌고, 나머지 깨진 게 맨유, 토트넘, 맨시티, 리바비예요. 아, 그러니까 원정에서는 깨질만한테 깨졌다고 보여져요. 에버턴한테는 깨지면 안 되는데 상성에서 이제 걸리지. 3승 1무 1패, 예, 에버턴, 네, 1부, 예, 뭐 1부. 그래서 에버턴은 지금 뭐 어쩌고저쩌고 뭐 어쩌고저쩌고. 아, 뭐 지난 7번의 경기에서 다 1패, 예, 단 1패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지만은 못 이겼어 지금 뭐 어쩌고저쩌고. 예. 그래서 얘네는 지금 얘네는 뭐 10월 초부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달랑 지금 예, 실점은 못 이겨. 못 이기는데 실점은 지금 5경기에서 2실점이에요. 소튼한테 1대1 깨진 거하고 예, 저기 풀럼하고 1대1 무승부. 그래서 2실점밖에 없어. 수비는 굉장히 좋다니까. 수비는. 간바 같은 놈의 수비만 좋아. 수비만 좋지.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뭐 그래서 예, 그리고 그리고 얘네가 지금 수비는 굉장히 좋고, 얘네는 원정, 얘네는 웨스트햄 원정 가서, 웨스트햄 원정에서 뭐 지난 경기 이제 뭐 골을 못 넣었지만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아직 골을 못 넣은 거 그렇고, 브렌트포드는 난타전입니다. 무조건 난타전. 11경기에서 지금 11경기에서 총골 오버 찍으면 되는 거. 브렌트포드는 오버 찍으면 되고 에버턴은 언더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다 이거지 지금. 네. 그래서 뭐 지금, 네, 뭐 지금 22골 넣고 22골을 먹힌 놈이들이니까. 예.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건 원정이에요. 원정. 예, 원정입니다. 예, 에버턴. 네, 에버턴은 뭐 지금 여태까지 아시다시피, 예, 뭐 에버턴은 전반에 한 골 들어간다. 그럼 후반에 골이 없고, 전반에 골이 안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뭐야? 그러니까 전반 후반 두 번 골을 넣은 적이 없어. 하여튼간에 전반에 넣든가 후반에 넣든가 그거밖에 안 넣고, 브렌트포드는 매 경기 실점하고 있어. 예. 그렇습니다. 얘네는 지금 웃긴 거는 지금 10경기, 홈에서 10경기 달랑 2패입니다. 하지만 이긴 경기는 1승이에요. 1승. 크펠하고 이제 최근에 한 거에 크펠한테 이긴 경기가 이긴 경기야. 10경기 이긴 거. 그러니까 결국에는 10경기에서 응? 컵 포함해서 결국에 무쟁이란 얘기야. 무쟁이. 무쟁이. 어? 무쟁이라고. 어. 중간 뭐 그렇지 무쟁이야. 그냥 홈에서 무쟁입니다. 예. 그리고 지난 게 브렌트포드 지난 시즌 더블을 했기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 지난 얘네가 에버턴이 쟤네 상대로 더블을 해가지고 지난 시간에 더블 했어요. 그래서 3연승을 했다, 지는. 그래서 이제 얘네는 지난 수비, 예, 수비입니다. 수비, 결국에는. 그리고 또 하나, 예, 그렇습니다. 얘네가 지금 여태까지 브렌트포드가 지금 6경기, 원정 5경기, 예, 원정 5경기에서, 지금 모두 이겼어. 내가 처음에 원정 얘기를 했잖아. 풀럼, 리버풀, 토트넘, 맨유, 리밥. 예, 원정에서 5경기에서 승점이 없어. 모두 깨졌으니까 승점이 없어. 그러면은 얘네가 여태까지 원정 6경기에서 승점이 없었던 해는 몇 년도야? 몇 년도, 몇 년도. 되게 쉬워, 이건. 되게 쉬워, 진짜. 몇 년도에 원정 6경기 승점이 없었어. 예, 마음대로 하시고, 예, 모르니까 모르겠지 뭐 알리가 있어. 예. 그렇습니다. 2023년 좋아요. 홀 2023년. 예, 그렇습니다. 1924년, 예, 1924년에 한 번 있었고요. 예, 그리고 1961년에 한 번 있었어. 그러니까는 거의 이제 원정 6경기에서는 어쨌든 간에 승점을 따낸다는 얘기야. 응? 어쨌든 간에 여태까지 그 뭐야 100년을 놓고 봐도 달랑 두 번밖에 승점을 못 딴 게 두 번이야. 승점을 딴다 이거야. 그렇지. 그래서 뭐 지난 경기 뭐 그렇습니다. 장단점이 확실한 경기야. 중간은 뭐야, 무승부겠지 뭐. 에버턴은 무쟁이고 풀럼 대 울버햄프. 울버햄프는 이제 약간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크펠전에서 원래 첫 승을 예상했었는데 소튼전에 나왔고, 풀럼은 뭐 잘하지. 뭐 홈에서 굉장히 잘합니다. 상성에서는 이제 울버가 이제 앞서고 있고 홈에서는 풀럼이 앞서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10월 마지막에, 10월 마지막 지금 풀럼, 10월에 뭐 처음에 뭐 안 좋았잖아. 안 좋았는데 마지막에는 이제 브렌트포드하고 10월에 맨시티한테 깨지고 빌라한테 깨지고 에버턴 원정에서 무승부 뜨고, 그 다음에 굉장히 안 좋았어. 아무랬는데 이제 2연승을 하면서 살아났습니다. 반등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이제 말씀드렸지만 지금 본머스는 홈에서 3연승 중인데 역사적으로 4연승이 없었고요. 풀럼도 여태까지 프리미어리그 3연승이 없어. 홈에서. 아니, 홈이 아니고 리그에서 그냥 얘네는, 예, 그래서 뭐 지금 3연승 뭐 그래서 상대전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넘어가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고 이제 풀럼 얘네는 지난 경기, 예, 얘네는 지난 소튼전, 예, 소튼전 2대 0으로 이기고, 크펜한테 2대2, 브라이턴한테 2대2로 좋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원정이다 이거. 원정에서, 예, 수비가 문제가 있습니다. 예. 수비가 있어, 수비. 뭐가? 나 아닌데? 예, 울버 안 보는데? 예, 울버햄튼은 뭐 어쩌고저쩌고. 아, 그래서 뭐 울버햄튼 원정이죠. 풀럼, 예, 풀럼의 강점은 결장자가 없다는 거예요. 결장자가 없어요.
토요일 뭐 지금 얘네 둘은 진짜 골은 살아났고요. 누가 울버가 수비에 문제가 있습니다. 2.5면 딱 오바지. 예, 오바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연승, 예, 홈 연승 없어요. 홈이 연승이 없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리그, 예, 프리미어리그 3연승은 없습니다. 예, 하지만 얘네는 원정, 저기 원정에서 런던 원정 특히, 예, 풀럼은 원정 팀, 런던 팀이야, 런던 팀. 런던 원정에서 너무 바보야. 예, 런던 원정 아직까지는 실점 때문에 연승을 하기가 힘든 팀은 울버라고 보이기 때문에 풀럼승. 그 다음에 맨시티, 맨시티 대 토트넘. 이 경기는 뭐 맨시티죠. 맨시티입니다. 로드리가 없어요. 로드리가 없지만은 이제 수비 쪽에서 다 들어왔죠. 들어가고 토트넘은 아시다시피 지금 손흥민이 그리고 쉬고 나오면 못하는 애들이 손흥민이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그래요. 그래서 맨시티가 깨진 건 전부 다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전부 다 원정입니다. 예, 맨시티 깨진 거는 원정이야. 예, 맨시티 홈에서는 안 깨지고 있어요. 그렇지. 브라이턴, 리스본, 본머스, 토트넘 컵 포함해서 지금 4연패 중인데, 예, 그렇습니다. 모두 원정이라는 게 중요하지. 여기 토트넘은 입스위치한테 깨졌고요. 갈라타사한테 깨졌고, 그렇습니다. 원정, 예, 원정은 지금 크페라고 브라이턴한테 2연패입니다. 원정에 이제 경기력 기복이 너무 커. 근데 더 길게 보면은, 더 길게 봐도, 예, 토트넘은 원정 바보예요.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 뭐, 저기 베티스가 원정 바보고 누가 원정 바보인데, 토트넘도 원정 바보입니다. 예, 원정 바보예요. 그 이제 상성, 이제 문제는 이제 상성에서 토트넘이 조금 비빈다는 거야. 좀 비빈다는 거야. 좀 비비고 있어. 예. 그래서 토트넘 뭐 지난 경기 뭐 그렇습니다. 9번, 예, 프리미어리그, 9번의 프리미어리그 상대전, 예, 원정 가서 2승 3무 4패 약간 비빈다는 거야. <clears throat> 하지만 지난 경기, 예, UCC한테 깨졌기 때문에 안 좋고, 예, 맨시티는 뭐 지금, 홈에서 지금 맨시티는 어쨌든 간에, 홈에서 2022년 1월 이후로 프리미어리그만 28승 6무로 안 깨지고 있어요. 예, 홈 맨시티는 틀리다고 봐야 되고, 얘네 원정 토트넘은 또 반대로 봐야 되겠지. 결장자들, 디아스, 예, 디아스 뭐 지금, 디아스가 나오면 이제 완전 마인필인데. 그렇지. 그래서 여기 뭐 존스톤, 뭐 케빈 브라이너 지금 많이 들어와요. 그릴리시, 예, 그리고 뭐 여러분 아는 도크네 다 들어온다 이거 지금. 또 누네스까지 훈련에 참여하기 때문에 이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가 문제였잖아, 지금. 수비가 문제지만, 스톤스, 아칸지, 뭐, 디아스, 얘네들이 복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비가 있고, 반대로 이쪽은 지금, 토트넘한테 인종 발언한 뭐야, 탐펜쿠르, 벤탄쿠르, 예, 벤탄쿠르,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있어요. 수비수죠? 예, 수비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장자가 있고요. 있어. 있어. 예, 그럴 때 홈, 예, 맨시티 승. 예. 쉬고 나오면 못해. 그래도 토트넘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쉬고 나오면 못해. 쉬고 나오면 못하는 팀은 또 이제 프라이부르크. 예, 쉬고 나오면 못하는 팀 프라이부르크. 예, 그래, 그 다음에 어디야? 예, 감사합니다.